강온돌 유치원 가기 싫어? 왜? 예쁜 곤지도 있고 네가 좋아하는 예쁜 선생님도 있잖아.
형이 나 대신 유치원 가면 안 돼?
뭐? 형은 학원 가야지. 너 정말 이상하다. 왜 그래?
아니야.
두 마리. 늦었다.
만세.
몇 마리? 두 마리. 잡았다.
놓쳤다.
놓쳤다.
또 석환이 생각해?
아니, 온돌이 때문에.
온돌이가 왜?
유치원을 안 가려고 해서 걱정이야.
아 맞다. 온돌이 연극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연극?
곤지가 그러는데 온돌이가 유치원에서 하는 대사를 못 외워서 속상해한대.
그래?
얘들아, 선생님 오신다.
선생님 오셨어요.
이제 우리 연극 시작할 거예요. 들어가요. 우리 공주님 이쪽으로 오고, 우리 왕자님 이쪽에 쓰고, 우리 친구는 자리에 앉고, 우리 친구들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쓰고, 친구는 왕자님 대사 쳐다보고.
이거 여기 끼워야 되는데 이게 안
아, 괜찮아, 괜찮아. 연습이라서 괜찮아, 이제. 여러분들도 조용히 하고. 이제 온돌이 대사부터 시작.
여봐라. 괜찮아, 온돌아. 계속해. 나는.
왕국에서 온 왕자다. 너 그것도 못하냐?
자, 잠깐 쉬었다 할게요.
네.
잘 되고 있는가, 명조수?
예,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게 단맛이 나는 감미료만 넣으면 돼요.
뭘 만드는 건데요?
이름하여 마법의 사탕. 이 사탕을 먹기만 하면 뭐든지 잘 되는 마법의 사탕!
먹는 순간에 일시적으로 자신감이 생기게 해주는 마법의 사탕입니다. 에너지를 최대로 높여주니까 운동, 노래, 공부 못하는 게 없는 거죠.
어머, 정말?
이게 바로 마법의 사탕입니다.
이게 몸의 에너지만 높여주는 게 아니라 최면 기능까지 있거든.
최면이요? 아, <laughs> 역시 박사님이셔.
얘들아, 우리 집에 가서 카트하자. 야, 너 맨날 뒤로 가면서 카트 타령이냐?
지는 맨날 박치기 하면서. 야, 카트 고프다. 얼른 가자.
우리 먼저 갈게. 내일 보자.
안녕.
얘들아, 있잖아. 시골에서 할아버지가 오신다고 엄마가 일찍 들어오래.
그래? 그럼 내일 보자.
안녕.
내일은 학원에서 수학 시험 보니까 시험 공부해야 하는 거 잊지 마.
알았어. 근데 석환이는 도대체 언제쯤 정신이 돌아올까?
우리가 방법을 찾고 있으니까 금방 되겠지. 걱정 마.
괜찮아.
와, 맛있겠다.
자, 신기한 마법의 사탕이에요. 소원을 이루어줘요. 자, 이거 먹으면 소원이 다 이루어져요.
야, 가자.
공부도 잘하게 되고, 노래도 잘하게 되고, 그림도 잘 그리고.
고맙습니다. 더 주세요.
나도. 맛있게 먹어.
네.
안녕. 신기한 마법의 사탕이에요. 소원을 이루어주는 사탕이랍니다.
마법의 사탕?
어머, 예, 이리 와봐. 얼른. 아유, 이쁘게도 생겼네. 이거 하나 먹어볼래?
싫어요.
어머머, 여기에 뭐 나쁜 거라도 넣었을까 봐 그래? 아니야, 이건 신기한 마법의 사탕이야.
마법이요?
응, 이거 하나 먹으면 소원이 다 이루어져.
정말요? 소원이 이루어져요?
그래, 공부도 잘하게 해주고 운동도 잘하게 해주고.
연극 대사도 잘 외우게 해줘요?
연극? 뭐, 그래. 이건 선물로 줄게.
나는 왕국 왕자. 아, 왜 이렇게 안 외워지지? 머리가 나쁜가? 온돌아! 얘들아! 집에 안 갔어? 응, 눈 감고 손 내밀어봐. 선물 줄게. 나 감았어. 이게 뭐야? 마법의 사탕이야. 이거 먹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대. 진짜? 어때? 맛있어? 응, 맛있어. 소원 빌었어? 소원이 뭐야? 나는 왕국에서 온 왕자다. 신데렐라, 내 손을 잡으시오. 우와, 정말 소원이 이루어졌네. 정말 신기하다. 곤지야, 지영아, 고마워. <laughs>
예. 에? 아, 그래. 그 사탕은 주고 왔나?
당연하죠. 실험 준비는 다 하셨어요?
그래. 우리 마법을 부려볼까, 슬슬. 명조수.
예. 준비됐습니다.
그건 또 뭐예요?
텔레파시를 통하게 하는 무전기다.
넌 무전기도 만드니?
예, 저절로 만들어지던데요?
우리 명조수가 이 정도도 못 되나? 나 참.
아, 예. 아, 무전기! 돌멩이 나와라!
왜 그러나, 명조수?
아, 아닙니다.
나는 왕국에서 온 왕자다. 신데렐라, 내 손을 잡으시오.
저기 온돌이잖아.
추운데 저기서 뭐 하는 거야?
내 손을 잡으시오.
온돌아.
어, 형.
이번에 하는 연극 연습 중이었어?
응, 누나. 나랑 온돌이가 주인공이다. 나도 나오는데.
다들 좋겠네.
연기라면 이 누나가 한 수 가르쳐줄 수 있는데.
공주병 연기?
야, 백두삼!
아, 그만해. 툭하면 싸우냐?
형아, 내가 하는 거 잘 봐. 나는 왕국에서 온 왕자다. 신데렐라, 내 손을 잡으시오. 예, 왕자님.
어, 강온돌!
우와, 온돌이 진짜 잘한다.
<laughs> 형아, 나 잘하지?
그래, 우리 온돌이 진짜 잘한다.
나는 왕국에서 온 왕자다.
온돌이 멋지다.
신데렐라, 내 손을 잡으시오. 네, 왕자님.
그 자리에 멈춰라, 오바!
도대체 누구한테 그러는 거예요?
사탕을 먹은 아이들이죠.
놀이터에서 만나자, 오바!
이게 통하는 거예요?
아, 공부하면 가보자고, 어? 자, 가자. 가자.
나는 왕국에서 온 왕자다. 윽, 멈춰라.
뭐? 멈춰라?
온돌아, 왜 그래? 어머, 얘네들이 왜 이래? 멈춰라, 멈춰라.
얘네들 뭐라고 하는 거야?
뭘 멈춰?
이것도 연극대사인가?
야, 강온돌, 너 갑자기 왜 그래? 온돌아, 강온돌, 너 연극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얘들아,
얘들아, 왜 그래? 왜 그래? 최면에 걸린 것 같아. 온돌아, 괜찮아? 정신 좀 차려봐.
놀이터에서 만나자. 놀이터에서 만나자. 놀이터에서
이상하네. 갑자기 왜들 이러지?
놀이터에서 만나자. 놀이터에서 만나자. 놀이터에서 만나자. 놀이터에서 만나자. 놀이터에서.
저 녀석한테도 줬냐?
아니요. 분명히 꼬마애들한테 줬는데.
어? 석하나!
명조수, 오늘 왜 이래? 야, 안 되겠다. 강찬도를 공격하라. 아이들을 공격하라. 오바.
놀이터에서 만나자. 놀이터에서 강찬도를 공격하라.
야! 너 왜 그래?
공격하라! 공격하라! 야, 왜 그래?
명조수, 명조수, 도망가자.
예? 거기 안 서요?
너가 도망가겠냐? 강찬도를 잡아라! 강찬도를 잡아라!
강찬도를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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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하라! 공격하라!
석하나.
우리 박사님, 그만 괴롭혀.
정신 차려, 석하나. 저 사람은 널 이용하고 있다고.
박사님한테 함부로 말하지 마. 내 스승님이야.
석하나, 잘 기억해봐. 망원경, 천리야 망원경 기억 안 나?
그래, 우리 망원경 때문에 박슈타인한테 갔잖아.
제 망원경 돌려주세요!
명조수, 넘어가선 안 돼! 지금까지 명조수를 돌봐준 사람들을 생각해야지!
잘 생각해봐, 석환아.
명조수! 명조수! 가자고! 가자고!
안 돼, 석환아!
찬돌아!
애들아!
이제 정신이 들어?
응, 머리 아파.
괜찮아. 아, 애들아, 이것 봐.
이게 뭐야?
아까 박슈타인이 넘어진 곳에 떨어져 있었어.
어? 이 사탕은?
왜? 이거 알아?
뭐 하세요?
명조수가 이상하잖아.
뭐가 이상한데요?
저번에 쏜 빛의 효력이 다 떨어진 것 같아. 이번엔 좀 강력하게 만들어야겠어.
그러니까 박슈타인이 이 사탕을 만들어서 아이들을 조종한 거군. 가만두면 안 돼.
아니야. 너희들은 그냥 여기에 있어.
안 돼. 너 혼자 가서 또 뭐 하려고.
그냥 올라가서 보고만 올 거야.
그러니까 같이 가.
<laughs> 이제 완전한 내 부하로 만들어주마.
위험하지 않을까요?
날 뭘로 보고? 장차 노벨상을 탈 박사님이시라고. <laughs> 뭐야?
우리 친구 놔주시지?
저것들은 뭐야?
혹시 이거 잃어버리지 않았나요?
어? 마법의 사탕 잡아라!
너희들! 박사님! 조금만 기다려. 석하나, 널 위한 일이야.
최면이 풀리는 해독약 만들 수 있겠어?
여기에 마법사탕을 만드는 방법이 써 있을 거야. 석한이는 항상 발명할 때마다 써놓거든.
이거다!
이걸 보고 반대로 만들면 분명 최면을 풀 수 있는 해독약이 생길 거야.
거기 서 이놈들아!
쟤들은 뭘 먹고 이렇게 잘 뛰는 거야?
내 사탕!
<laughs> 잡았다! 너희들이 아무리 도망을 가봤자 내 손 안에 있어이다!
박사님, 모양이 틀려요.
뭐? 틀려? 이거 우리가 만든 거하고 다르잖아. 응?
사가지랑 슈퍼에서 상가지랑. <laughs> 얼굴은 이쁜데 머리는 나쁜 언니네.
뭐?
응? 잠깐! 명교수가 위험해. 가자.
됐다. 석하나, 이거 먹으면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어. 이젠 놔줘. 석하나, 부탁이야. 한 번만 먹어봐.
안 돼! 명조수, 절대로 먹어서는 안 돼!
석하나, 내가 너를 찾아줄게. 내가 너의 본 모습을 찾아줄게.
찬돌아, 돌멩이 오버.
명박사! 석하나! 바이 오버! 이제 기억나?
응, 찬돌아, 다 기억나. 고마워, 찬돌아.
석하나.
너희들 맘대로는 안 될 거다.
내 친구들 괴롭히지 마!
아이고, 아이고, 날 살려라.
야, 너네 뭐 하는 거야? 이거 안 풀어?
아야, 아이고,
아, 진짜. 걱정 말고 여기 있어.
아이고, 이놈들아, 아이고.
야!
찬돌아!
찬돌아, 괜찮아?
찬돌아.
죽을 뻔했네. <laughs>
찬돌아!
놀랐지, 놀랐지? 내 연기 실력 어떠냐?
어? 예전에 찬돌이 같다.
찬돌이도 예전으로 돌아왔나 봐. 박스타인은 애들 근처에도 오지 못할 거래.
다행이다. 그치, 명박사?
정말 고마워, 얘들아. 날 위해서.
우린 친구잖아.
맞아, 캅스보이 친구잖아.
맞아, 맞아.
아, 맞다. 오늘 숙제. 어떡하지? 되게 어렵던데.
걱정된다.
<laughs> 난 걱정 없지? <laughs> 난 명박사가 있으니까 도와줄 거지?
응.
<laughs>
나도, 나도, 나도.
안 돼.
이 사탕을 먹기만 하면 뭐든지 잘 되는 마법의 사탕!
마법의 사탕?
이건 선물로 줄게.
고맙습니다. 왜 이렇게 안 어지지? 머리가 나쁜가?
왜 그러나?
나는 왕국에 사는 왕자다. 신데렐라, 내 손을 잡으시오. 네, 왕자님.
멈춰라, 오바!
멈춰라, 멈춰라.
얘네들 뭐라고 하는 거야? 뭘 멈춰?
도망가자.
거기 안 서요?
캅스보이! 캅스보이!